호수가 정말 넓습니다. 우리는 40분 동안 호수 트레킹을 가서 순록을 만날 겁니다. 숙행이는 늦게 오고 있습니다. 저 앞에 엄청난 게 보입니다. 곰인가요? 아니라는군요. 야크라고 합니다. 오, 야, 풀.
풀.
저기 호수지, 호수.
와, 멋지다.
오, 아주 큰 호수지.
아씨.
이야,
풀.
풀이래, 풀.
어.
야크는 밤에 보면 무서워.
어.
귀신 탈을 하고 있는 그 탈 쓰고 있는 사람.
어.
야, 이 야크들아, 어디를 가느냐? 오, 야크 안녕? 아니, 넌 밀크잖아. 밀크가 이제 약 섞여 있네. 어디 가니?
괜찮아, 괜찮아.
무섭게. 조심히 가.
괜찮아, 괜찮아.
안녕, 안녕. 일단 35분 정도 걸어서 어딘가에 왔습니다. 아, 보트 타고 온 사람들이 방금 전에 떠났고 이젠 우리만 있습니다. 물이 참 맑습니다. 네, 파도가 잘 치고 있습니다.
와, 돌, 모래, 모래.
고운 모래와 아름다운 불빛과.
아가 있어.